헌법재판소는 대통령까지 탄핵할 수 있는 권능을 가지고 있는 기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다양한 분들, 대한민국이 얼마나 다원화되어 있습니까? 다양한 분들의 목소리가 반영되지 않겠느냐는 걱정을 하는 거고요. 우리법 연구에 관련돼 가지고 우리 회장을 사람이 없어 그냥 내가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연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PPT 한번 띄워보세요. 잠깐만, 이거 PPT에 준비 안 해요. 넣어보세요. 시간 조금만 스톱해주고. 에헤이, 에헤이. 예. 좀 준비 좀 하세요. 자, 후보자가 답변을 보게 되면 우리법 연구회는 그냥 학술단체입니다. 이념상의 사조직이 아니고 이념을 연구하지도 않고 특정 이념에 기초하여 연구를 하는 것도 아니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돌려보세요. 그런데 현재 삭제를 했습니다. PD수첩 제작진에 대한 무죄 판결 다음날 후보자 블로그에 이런 걸 지금 쓰신 적이 있습니까? 박시환 정신으로 함께 가겠다. 우리법 연구회 회원이 지지하는 대법원장이 취임했고 한 단체가 대법원장을 지지했다.
아,
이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행동을 하는 게 이게 학술 연구단체입니까?
아니, 네.
자, 박시환 정신이 뭐냐? 박시환 판사가 어떤 건지 얘기를 합니다. 돌려보세요. 우리 모임은 법원 내 여러 연구 모임처럼 회원의 실력 향상의 역량 증진 등 개인의 발전을 목표로 하는 모임은 아니다. 문제의식과 이성을 가진 회원이 모여 재판 과정 또는 사법 분야에 참여함으로써 법원을 이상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게 목표인 단체다.
네.
저는 이 글을 읽고 박시환 정신이라는 게 사실상 사법부 운영권을 장악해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행동하는 단체로 보입니다. 그런데 후보자께서는 박시환 정신을 이어받겠다라고 얘기하고 지금 와서는 우리법연구는 학술단체고 또 이것에 대해서 회장이 할 사람이 없어서 아주 소극적으로 참여한 것처럼 말합니다.
네. 아, 그래서요.
잠깐만 들어보세요.
네.
내가 5초밖에 안 남았으니까.
네.
이렇게 우리 후보자께서는 우리법 연구회 회장이어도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고 정말로 학술단체면, 그런데 박시환 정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박시환 정신은 이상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목표로 하는 단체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아, 그래서요. 모든 문.